안녕하세요 형님들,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9월 9일 화요일 제2부 믈브 그리고 새벽 축구 몇 경기 뽑아서 한번 배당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당은 현재 시간 곧 5시네요. 오후 5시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 시청해주신 분들은 방송 보시고 괜찮다고 생각되시면 꼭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새로 유입되신 구독자분들도 감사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어저께 새벽 축구 일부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달하게 먹었습니다. 이 흐름 계속 지속해 나가면 좋겠지만 또 새롭게 오신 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 보려고 또 긴장이 좀 되네요. 물론 항상 프로토는 멘탈이 중요하죠. 네, 평정심 갖고 여느 때와 같이 분석해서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믈브 286번 볼티 대 피츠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볼티 홈에 정배 1.45배 받았고요. 피츠는 2.18배입니다. 자, 배당적으로 딱 한눈에 보이시죠? 네, 1.45 지금 52.7% 5년 기준입니다. 그리고 2.18 47.3%로 그렇게 2.18이 적중이 적게 되진 않았어요. 원래 40% 기준입니다. 지금 환급률 87%거든요. 87% 기준에 40%가 원래 적중률인데 47.3%까지 적중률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2025년 이번 시리즈 어땠냐? 53.8%, 기대수익 1.17입니다. 역배 상당히 좋은 배당입니다. 그래서 2.18배 가져왔을 경우에 역배가 상당히 잘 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정 사이드 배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치 승입니다. 자, 핸디는 원정 그리고 9경기 6경기 66.7%. 마엔 사이드긴 한데 여기 아유 죄송합니다. 프렌 사이드네요. 프렌입니다. 프렌 사이드 2.5에 1.32배. 하지만 경기수 자체가 워낙 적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지금 2.18배 자체가 워낙 강력하게 이 정도 배당이면 무조건 추천드려야죠. 배당으로는. 네, 그렇기 때문에 2.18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추세가 8.5 기준점에 1.85 대 1.64, 1.64 쪽이 57.1%, 0.94로 나쁘지 않게 나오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만약 배당으로 보자면 1.64 정배 쪽입니다. 이전에 환급률 변하기 전에 기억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1.85가 진짜 메리트 있는 배당이었어요. 근데 지금 88%에서 87%로 변경되고 나서 1.85 메리트가 상당히 없어졌네요. 그래서 1.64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츠 2.18배 색깔 바꿀게요. 2.18배 피치 승에 8.5 1.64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마이애미 대 워싱턴입니다. 혹시 새롭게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설명드리자면 방송에서는 현재 방송 배당 기준으로 추천드리는 겁니다. 최종 픽은 제가 무료 픽방 운영 중인데 배변된 최종 배당 기준으로 다시 한번 분석하고 거기에 그리고 선발, 그리고 최근 상대 전적이라든지 그리고 최근 전적이라든지 다 분석해가지고 최선의 픽을 드립니다. 그리고 해외 흐름까지 다 고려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송상에는 마이애미 추천했잖아 이러시는 분들 없으시길 바랍니다. 방송상에는 현재 배당 기준 지금 5시 3분 배당 기준입니다. 자, 그러면 1.56 대 1.97이죠. 일단 둘 다 비추입니다. 둘 다 비추 나오는데 확률적으로 보자면 1.56이 56.3%로 나쁘지 않은 <coughs> 확률을 갖고 있고요. 다만 최근에 53.7% 좀 떨어진 추세긴 하네요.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두 배당 비교했을 때는 1.56 정배 쪽이 여전히 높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배당 메리트는 없습니다. 지금 핸디 같은 경우에는 기존 5년 기록에 홈승 추천이 나오긴 하나 최근 이번 시즌에는 다 3경기 다 지금 프렌 쪽을 적중했었습니다. 사실 경기 수가 워낙 적어서 이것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이거 8.5, 1.88, 1.62 기존에도 언더가 51.7% 잘 나오는 추세인데 최근이 적중률이 너무 높네요. 이거 71.9%입니다. 경향성이 완전 언더 지금 1.88배로 쏠려 있습니다. 8.5에 1.88 역배임에도 배당 지금 메리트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추천드리자고 한다면 여기서 8.5에 1.88 언더 사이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클블 대 캔자입니다. 자, 클블 요즘 흐름 지금 4연승 중이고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봐야겠습니다. 자, 클블 홈에 1.72 정배 받았고요. 캔자스 1.76배입니다. 1.72 대 76, 일단 72 쪽 57.2%로 적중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최근 시즌, 이번 시즌이죠. 네, 이번 시즌 1.72배가 65.8%예요. 와, 원래 50.6% 거의 반반에서 조금 더 높은 확률인데 65.8%까지 적중률이 높았습니다. 당연히 1.72가 메리트가 훨씬 있겠죠. 그래서 1.72 보도록 하고요. 핸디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기존 그래도 1.67, 50.6%로 정배 사이드가 살짝 높았습니다. 거의 50대 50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최근 이번 시즌에는 58.5%로 그래도 1.82 쪽이 적중확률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배당으로 추천드리자면 1.72배 가진 클블입니다. 그리고 7.5에 1.81을 가진 언더사이드입니다. 제가 먼저 배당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배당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배당 먼저 말씀드린 겁니다. 클블을 추천드린 게 아니고 1.72배, 홈에 1.72배입니다. 홈 경기 1.72배. 네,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필라 대 메츠입니다. 네, 필라홈의 1.53 정배, 메츠 2.02배 역배입니다. 승패로 선 핸디랑 패스하도록 할게요. 메리트 있진 않습니다. 2.02가 추천되긴 한데 최근 흐름이 아예 없어졌어요. 그래서 최근만 보자면 1.53 정배 쪽이 좀 더 낫습니다. 적중률은. 예, 메리트는 없어서 패스하도록 하고요. 언오버 8.5 1.73입니다. 53.6% 언더가 더 잘 떴죠. 그리고 최근이 네, 반대로 오히려 오버가 더 많이 뜨는 경향입니다. 1.75 쪽입니다. 73대 75, 75 쪽으로 59.4%. 경기수 차이도 경기수도 많았네요. 32경기면 이번 시즌 진짜 많이 나온 배당입니다. 오버사이드. 기록에 기존에는 원래 73 쪽에 좀 메리트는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기록값이 0.93이라서 다만 최근 이번 시즌에는 오버 쪽으로 1.75 사이드 쪽으로 배당이 확실히 적중률이 높았네요. 그래서 만약 본다고 하면 오버 쪽 사이드 8.5에 1.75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양키 대 디트입니다. 동일 배당입니다. 방금 전이랑 1.53, 2.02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언오버, 오늘 언오버가 좀 많이 보이네요. 8.5, 1.78 쪽, 언더 쪽 53.6% 언더 사이드, 그리고 최근에 56.5%로 기술값 1까지 넘을 정도로 언더 사이드가 자주 나온 배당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면 8.5 기준점에 1.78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토론토 대 휴스턴 보겠습니다. 자, 토론토 홈에 1.49 정배 받았고요. 휴스턴 2.09 역배입니다. 배당적으로는 59.8% 5년 기준 1.49 정배 쪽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적중률이 더 높아졌어요. 66%까지 올라갔습니다. 기수가 0.98. 그래서 홈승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는 패스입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이 최근에 아까 봤던 배당이죠. 8.5, 1.75. 네, 오버 쪽 사이드 잘 나오는 배당이다. 그래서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론토 1.49 승에 8.5에 1.75. 통일 배당을 무조건 이렇게 추천하냐 하는데 방송에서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최종 픽 여부는 물론 팀 상황이 서로 해외 배당도 그렇고 선발도 그렇고 다 다르겠죠. 그것까지 파악해서 최종 픽을 드립니다. 다만 방송에서는 배당으로만 이렇게 추천드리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애틀 대 C컵 320번입니다. 오늘 애틀 홈에 애틀 정배 1.72배 받았고요. C컵 1.76배입니다. 네, 오늘 아침 경기 일단 애틀에서 한 경기 갖고 갔죠. 자, 보겠습니다. 1.72 대 76 홈승 사이드 57.2% 1.72 괜찮게 나옵니다. 0.98 그리고 65.8%까지 1.13 아까 나왔던 배당 1.72 대 76 홈승 사이드 잘 나오는 배당입니다. 자, 다른 거는 패스하도록 하고요. 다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C컵 쪽으로 해외 배당이 쭉 낮아지고 있어요. 아직 뭐 76까지 내려가기엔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98에서 계속 거기까지 내려간다. 추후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배당으로서는 1.72 쪽, 애틀 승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화삭 대 템파. 화삭 홈에 1.97배 그리고 템파 1.56 정배 받았습니다. 요새 화삭 흐름이 너무 좋아요. 지금 꼴찌팀인데도 불구하고 최근 흐름 보세요. 와, 막 승승승승 디트한테 한 경기 빼고는 거의 다 이겼죠. 지금 이거 패 없었으면 몇 연승이에요? 거의 8연승이었네요. 그에 반해 클블은 지금 템파죠. 네, 템파는 클블한테 스윕당하면서 조금 분위기는 안 좋게 갖고 왔습니다. 자, 배당으로 보겠습니다. 1.97 대 1.56. 배당적으로 5년 기준은 지금 거의 배당값대로 그렇게 큰 차이는 많이 없습니다. 1.97이 조금 더 적중률이 높긴 했는데 현재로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올 시즌에서는 1.56 쪽이 60%, 네, 0.93 기회값 좀 적게 나오긴 했습니다. 메리트는 그렇게 없어요. 그래도 방향을 보자면 1.56 원정 사이드, 네, 정배 쪽 템파 쪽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 핸디까지 원정이면 여기 마헨 쪽입니다. 마헨 2.5 마헨 2.52배. 추천은 되긴 하나 38.9% 확률적으로 좀 낮긴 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편입니다. 방향은 템파 승에 네, 1.5 마헨까지 좀 안전하게 볼 수 있겠네요. 다만 배당으로 이런데 요새 하단 흐름이 너무 좋아서 사실 만약에 최종 픽은 아마 안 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물론 배변될 가능성도 높죠. 지금 배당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프로토 배당이랑 제 해외 배당이 크지 않기 때문에 요거 나중에 보면 배당 배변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 보고 아마 최종 픽 여부는 결정하겠습니다. 자, 8.5, 1.88 대 1.62 아까 봤던 배당 1.88 쪽 워낙 적중률이 지금 높습니다. 네, 지금 이거 프로토 105회차까지 업데이트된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1.88배가 꾸준히 적중률 높아왔다는 거. 네, 반대 바라보다 네, 큰 코 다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더 쪽 저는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파 1.56 승에 네, 8.5, 1.88 언더 보겠습니다. 네, 다음 텍사스 대 밀워키 1.77 대 71. 네, 메리트 있는 배당은 안 나오네요. 다만 현재 흐름은 그래도 51.7%로 1.77 쪽이 조금 더 좋습니다. 한 경기 차이에요. 네, 기세급이 엄청 높진 않기 때문에 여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핸디가 마헨 쪽이 마이너스 2.5 마헨이거든요. 마헨 쪽 밀워키 승 쪽 2.86배 상당히 메리트 있네요. 38.9% 1.11, 43.5% 1.24. 와, 이거 너무 메리트인데 이 정도면 단폴 가능하다고 하면 네, 배당도 워낙 2.86이라서 한번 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위에까지 경향성이 같았으면 네, 추천드렸을 법한데 예, 지금 한쪽만 너무 강하게 지금 경향성이 나와서 네, 패스는 하겠습니다. 다만 2.86 배변 안 된다면 진짜 메리트 있습니다. 단폴로만 갔을 때 예, 메리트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자, 일단 현재 방송에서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더부터 패스입니다. 전체 패스. 네, 다음 372번 네, LA 대 미네 보겠습니다. 네, 천사 홈에 1.83 역배 받았고요. 미네 1.66배입니다. 배당적으로는 일단 1.66배가 5년 기준 50.8%로 네, 조금 더 높았죠. 어떻게 보면 50대 50입니다. 5년 기준도 거의 반반 경향성인데 최근이 2.83 쪽이 61.8%로 거의 압도적으로 적중 많이 했던 배당입니다. 네, 역배 배당 이것도 홈 1.83 참 엄청 메리트 있는 배당이네요. 그리고 이거 핸디까지 방에서 같이 갑니다. 2.5 프렌에 1.27 82.4%. 와, 요거는 요거는 조합으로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81%면 진짜 웬만해서 터질 위험이 없죠. 물론 터질 가능성 있긴 있어요. 예, 18.2%. 하지만 웬만해선 진짜 터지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네, 홈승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더까지 보이네요. 네, 9.5, 1.59, 네, 60% 언더 사이드, 그리고 최근 75%에 1.19 언더 사이드. 여기는 오랜만에 경향성이 딱딱 맞아 떨어지네요. 네, 천사승에 1.27 프렌, 그리고 9.5, 1.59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애틀 대 세인트입니다. 오늘 일단 시애틀 1승 갖고 간 상태에서 1.39 또 정배 받았고요. 세인트 2.34배입니다. 자, 배당적으로 5년 기준으로 62.4%로 62.7% 거의 평이한 수준이죠. 평이한 수준입니다만 최근에 적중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대신에 2.33 역배가 적중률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44.4%까지 올라왔어요. 기대값 1.03이죠. 당연히 배당값 대비는 2.23이 메리트가 너무 있습니다. 물론 기존 봤던 역배처럼 50% 넘고 확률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강추까지는 아니지만 또 배당적으로 보면 2.33이 너무 메리트 있는 배당입니다. 기대값 1.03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수익 난다는 뜻입니다. 기대수익 1보다 높다면. 그래서 원정 사이드 배당으로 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디는 패스고요. 언더보도 패스입니다. 배당으로 봤을 때는 2.34 역배 메리트 있습니다. 네, 다음 382번 샌디 대 신시, 샌디 홈에 1.41배 정배 받았고요. 신시 2.27배입니다. 기존 5년은 62.3%로 정배가 무난한 경향성을 갖고 갔는데, 와, 이제 올 시즌 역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역배 진짜 많이 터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배당으로도 보시면 바로 눈에 띄죠. 적중 확률이 2.27배가 더 높습니다. 53.3%예요. 기대값 1.23. 그렇다면 당연히 배당 대비 2.27이 훨씬 좋죠. 그래서 2.27. 다만 이거 좀 경향성이 좀 갈리네요. 홈승 강추면 마인 쪽입니다. 마인 2.5에 2.48, 53.8%면 5년 기준 나쁘지 않아요. 2.48인데도 적중률이 53.8%예요. 최근에 두 경기밖에 없어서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한 경기 50% 확률로 2.48 적중했기 때문에 지금 신시 승의 샌디 마이너스 2.5 마인 서로 모순되는 관계입니다. 이거 경향성 둘 다 너무 강해가지고 패스할게요. 한쪽만 강했으면 한쪽을 좀 따를 텐데 두 쪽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거 패스하는 게 맞을 걸로 보입니다. 물론 추후에 배면되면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현재 기준에서는 비춥니다. 네, 다음 8.5 1.64쪽 54.1%로 나쁘지 않은 흐름, 기존 거의 배당대로 가고 있는데 최근에 64%로 적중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그래서 만약 본다고 하면 여기서는 8.5 1.64 언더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샘프 대 에리 387번이고요. 샘프 홈에 1.59배 정배 받았고요. 애리조나 1.92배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단풀 가능한 경기입니다. 지금 갑자기 역배가 추천 계속 되고 있네요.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에 정배도 많이 추천되다가 지금 후반부 들어서 갑자기 원정 1.92 역배 50% 확률입니다. 최근에는 1.92 53.7% 더 적중률 높은 배당 1.92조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는 패스고요. 언더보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배당에서는 1.92 역배입니다. 네, 다음 402번 애슬레틱스 대 보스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클홈에 1.77 역배 받았고요. 보스턴 1.71 정배입니다. 딱히 추천되는 배당은 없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보자면 그래도 1.77쪽 48. 여기 더 높은 게 아니죠. 네, 51.1%가 좀 높습니다. 근데 최근이 1.77도 그만큼 적중률이 높아요. 이것도 거의 어떻게 보면 50대 50이에요. 최근 흐름은 1.77도 그만큼 메리트 있습니다. 그래서 가실 때 조심하시라는 거.
자, 단지 지금 핸디 쪽 배당은 작습니다. 1.16. 괜히 꼈다가 터질 수도 있긴 해요. 근데 76.9%면 워낙 메리트 있게 나왔기 때문에 만약 간다고 하면 저는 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조합이 어차피 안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단폴이 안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2.5프레 1.26배 나쁘지 않다 봅니다. 자, 언오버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천드리자면 1.26배 정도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믈브 마지막 경기입니다. 네, 이번 회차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아까 어플로드 밑에 안 나타나서 어플 또 바꿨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LA 다저스 홈에 1.24배 받았고요. 골로 2.92배입니다. 딱 봐도 지금 홈승, 홈승, 네, 홈승, 홈승. 이건 두 경기밖에 없어서 사실 핸디는 무의미하고요. 1.24 82.1% 그리고 75%로 압도적으로 1.24 적중률이 높습니다. 다만 이거 똥배 조심하시긴 해야 됩니다. 네, 터질 위험성도 있긴 있어요. 아예 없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일단 배당으로는 1.24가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9.5 1.62, 네, 언더사이드 63%로 5년 기준도 거의 압도적이고 최근도 65.9%로 꾸준히 9.5 1.62는 적중률이 높았네요. 그래서 추천드리자면 1.24에 네, 다저스 승에 9.5 기준 1.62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믈브 배당 분석은 끝났습니다. 네, 오늘 역배 배당이 좀 추천 많이 됐는데 일단 배변 안 된다면 네, 충분히 역배도 뜰 확률 높으니까 굳이 역배를 네, 선택 안 하시더라도 이 정배 좀 위험하다 요렇게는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물론 확률적으로 높은 값이지 뭐 반대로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축구 경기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서 아까 1부에서는 보여드린 게 보여드렸는데, 자, 아랍에미리트 어저께 햄무 네, 배당으로 해서 조합으로 들어가지고 적중했었습니다. 요거 어떻게 네, 픽 나왔는지 한번 또 설명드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네, 1대0으로 이렇게 적중했죠. 1.59 42번입니다. 어제 경기. 자, 어제 경기 배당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1.59, 3.30, 그리고 4.35까지, 그리고 핸디 마이너스 1, 2.95, 3.15, 1.97까지 이렇게 다 갖고 왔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 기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승무패 중에 제일 적중률이 높은 58.7%, 네, 1.59배 기준으로 봤을 때 기술값도 0.96으로 잘 나왔습니다. 마인 같은 경우는 26.6%로 적중 확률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기회값이 너무 낮았어요. 29.3% 정도 나와야 되는데 26.6%라서 받치는 힘이 좀 미약합니다. 다만 지금 햄무 같은 경우에는 3.15 배당, 오히려 적중 확률이 2.95배보다 더 높습니다. 32.6%죠. 충분히 받칠만 합니다. 기술값도 1.049. 그래서 지금 받치는 힘은 1.59 받치는 힘은 햄무 쪽이 제일 강합니다. 지금 1, 네, 햄패, 네, 프렌 쪽은 48.2% 나쁘진 않아요. 근데 받쳐주는 힘이 일단 16.6% 바레인 승 쪽은 너무 미약하고요. 27.55 무 쪽이 나쁘진 않습니다만 사실 확률적으로 3.15배가 받쳐주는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요거는 햄무로 충분히 볼 가능성이 있어서 햄무로 추천드렸습니다. 네, 그 결과 이렇게 3.15가 적중했었습니다.
네, 물론 이렇게 확률적으로 나온 값도 있지만 최근 두 팀 기록도 점수가 크게 나지 않은 상태에서 아랍에미리트 쪽으로 또 해외 흐름까지 가면서 거기다가 또 언더사이드도 충분히 빠지는 모습 보면서 이거는 해무 가능성 높다 판단돼서 최종 픽으로 결정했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최종 픽 드린다는 거 알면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물론 방금 설명드린 방법이 정답은 아니긴 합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저는 최대한 높은 값을 선택했기 때문에 최근 지금 축구 방송 시작하고부터 결과 쭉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결과 달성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픽방에 계신 분들 좀 아실 거예요. 네, 축구 픽 공유드린 거 전체적으로 보시면 모두 좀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네, 거의 로스 본 적은 거의 없었던 걸로 저도 기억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일단 경기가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현재 시각으로 배당 분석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축구 같은 경우는 배당 변경이 워낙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부터 여기 지금 배변될 거리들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전 경기를 훑어보는 건 의미 없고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분석한다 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잘 모르는 팀은 바로 패스하고 232번 아제르 대 우크라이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배당 쪽으로 적중확률 제일 높은 거 물론 1.38이 배당 저배당이기 때문에 적중률이 제일 높겠죠. 하지만 기회수값이 0.98 정도로 적중확률이 훨씬 높게 나옵니다. 자, 받쳐주는 힘이 2.26배가 마헨 쪽이 50% 확률이에요. 이것도 50% 확률이면 거의 반반이라는 뜻이죠. 확실히 받쳐주면 합니다. 물론 10경기밖에 안 되긴 하지만 10경기 중에 5경기 적중 나쁘지 않습니다. 3.30도 사실 26.6%면 나쁘지 않게 받쳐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마헨 쪽이 가장 강력해요. 자, 네, 1프랜도 봐야죠. 1프랜 2.4배 42.9%면 7경기밖에 안 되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적중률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받쳐주는 힘이 7.7%, 네, 이건 너무 <laughs> 역배를 보기 자체가 어려운 배당 적중 확률입니다. 20%도 대비 낮죠. 그래서 보자면 이 경기는 저는 마헨 쪽 보는 게 어떤가. 안전하게는 승이죠. 고승인데 마헨 쪽이 좀 더 달달해 보입니다. 다만 이것도 지금 해외 배당이 2.26까지 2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배변 가능성 충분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버까지 2.5, 1.79, 1.69 대 최근 추세가 69 쪽 56.9%로 오버도 나쁘진 않습니다. 마헨까지 바라보기 때문에 사실 오버 같이 조합하는 게 제일 베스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사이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다음 요르단 대 도미니카 공화국 보겠습니다. 자, 적중 확률 일단 1.42배 62.6% 괜찮게 나옵니다. 0.91까지. 다음 받쳐주는 힘이 햄무가 나쁘지 않네요. 28.7% 이렇게, 물론 33.3% 마헨도 적중 확률로 따지면 나쁘진 않은데 기회값이 너무 낮아서 메리트가 좀 적어요. 대신에 햄무 쪽은 아예 0.98 정도로 기회값도 괜찮죠. 그래서 일단 여기 승 쪽은 받쳐주는 힘이 나쁘진 않아요. 둘 다. 자, 1프렌 쪽 38.9% 여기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받쳐주는 힘이 19.6% 괜찮습니다. 5.30도 원래 값보다 혹시 적중률이 높게 나왔어요. 다만 무 쪽은 아예 좀 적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쪽 가능성은 좀 배제하겠습니다. 대신에 역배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19.6%면 원래 확률보다 훨씬 높게 나왔어요.
다만 지금 확률적으로는 사실 위쪽 요르단 승 쪽이랑 그리고 마헨 그리고 햄무까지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사실 요르단 승 쪽이 훨씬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 간다고 하면 1.42배 요게 좀 안전하게 추천될 것 같고요. 근데 최종 픽으로는 사실 이쪽도 경향성이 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선택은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방송으로 보자면 1.42 쪽 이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오버 59.2%로 언더사이드 2.5, 1.76. 언더사이드 나쁘지 않게 보이네요. 자, 언더사이드 2.5, 1.76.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242번 웨일스 대 캐나다 경기 보겠습니다. 일단 적중 확률은 36.9%로 2배당이 제일 높긴 합니다. 다만 기존 42.9% 정도 나와야 되는데 너무 기술값이 떨어져요. 메리트가 너무 없습니다. 그리고 받쳐주는 마헨도 사실 19.1%라서 메리트가 너무 없고요. 그나마 햄무 쪽이 받쳐주면 한데 25.9% 지금 2배당 자체의 메리트가 워낙 없습니다. 대신에 1.56, 1프렌 쪽 59.1% 여기 받쳐주는 힘이 괜찮다면 차라리 이쪽으로 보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27% 그냥 무난한 수준으로 받쳐주고 2.85, 29.1% 거의 30%죠. 무난하게 받쳐줍니다. 네, 다만 서로 지금 메리트는 사실 없는 배당입니다. 네, 뭐 경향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만약 선택을 하자면 그래도 59.1% 받쳐주는 힘들이 더 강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1프렌, 1햄패 쪽이 어떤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언오버 같은 경우는 2.5에 1.73 쪽 50.3% 아까 나왔던 배당이랑 동일 같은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배변될 확률이 높네요. 일단 선택했던 쪽으로 확실히 배변될 가능성이 높게 해외 흐름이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 네, 이렇게 보이네요. 자, 그리고 오버. 자, 어차피 배변될 가능성이 높아서 경기 분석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픽은 최종 배당 기준으로 흐름까지 살펴서 나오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놓을 테니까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적중 흐름 계속 이어나길 바라면서 이상 토토분석사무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